시작하시면 됩니다.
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잠시만요. 제 컴퓨터 좀 버벅거리네요. 오늘은 저기 <clears throat> 오늘도 이제 CFD 관련해서 가지고 왔고요. 오늘은 이제 FLACS 소프트웨어를 하는 걸로 오늘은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우선 저는 FLACS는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돼서 저도 미흡한 점이 많이 있기 때문에 같이 공유도 하고 그리고 또 저도 조언도 얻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제 저도 아직 공부하는 과정이라 가서 좀 놓치고 있거나 실수하는 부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걸 감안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은 오늘 보여드릴 내용은요. 우선은 hydrogen deflagration 관련된 건데요. 뭐 이제 예전에 제가 hydrogen의 폭발의 형태가 두 가지가 있다라고 제가 한번 예전에 설명한 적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deflagration이라는 형태가 있고 두 번째는 이제 detonation이라는 형태가 있는데 이 deflagration이랑 detonation의 분류는 저도 뭐 계속 공부를 하고 있지만 어떠한 환경 조건이냐, 어떠한 그 폭발의 조건에 따라서 그 폭발의 형태가 달라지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폭발의 형태에 따라서 이제 온도의 전파라든가 또는 압력의 전파라든가 소리의 전파 이런 것들이 경향들이 달라지게 되는데 우선은 가장 그 조건 중에 하나가 이제 압력 또는 이제 flammability limit을 따라서 이제 deflagration하고 detonation이 구분된다라고 살짝 이제 개략적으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실험으로 제가 가지고 온 거는 deflagration을 실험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CFD 결과도 CFD 내용도 deflagration에 초점이 좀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FLACS 소프트웨어가 기본적으로 hydrogen의 deflagration하고 detonation을 지원한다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것도 공부해 볼 겸 좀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선 첫 번째로 실험을 제가 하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실험은 이제 왼쪽에 보시면 여기 오른쪽에 보이는 이 박스가 하나 있습니다. 이 chamber 박스가 하나 있는데 이 chamber 박스의 사이즈는 가로 세로 높이 1m씩 해서 1 cubic짜리 이제 chamber가 있고요. 이 chamber 안에 이제 수소하고 공기의 비율을 7에서 18%로 변화시켜가면서 안에다가 이제 ignition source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이제 그 폭발이 일어나고 또 온도 변화라든가 그리고 압력의 변화 이런 것을 계측을 한 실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실험은 우선은 이제 이 실험이 좀 자세하게 좀 많이 나와 있어서 앞으로 좀 많이 참고를 하려고 하고 있고요. 원래 처음에 2011년도에 더 큰 사이즈의 실험이 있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64 cubic짜리 실험인데요. 처음에는 이거 여기서도 똑같이 이제 ignition source를 집어넣어서 처음에는 이제 수소하고 공기의 비율을 18%로 이제 맞춘 다음에 폭발 실험을 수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계측을 했는데 조금 아쉬운 점은 이렇게 사진이라든가 이런 그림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없어서 여기는 데이터만 조금 많이 제공을 해주고 있어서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실험의 결과하고는 조금 이제 데이터의 접근성이 조금 다른 차이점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제가 조금 지금 타겟으로 하고 있는 게 chamber가 좀 되게 큰 경우이기 때문에 최대한 실험 결과하고 CFD 결과하고 유사한 결과를 나타내려면은 좀 큰, 최대한 이제 chamber 사이즈가 비슷한 걸로 가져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실험 결과하고 비교는 이 테스트 64 cubic짜리로 우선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논문은 이제 이 논문은 FLACS 소프트웨어로 grid convergence test 또는 이제 grid sensitivity test를 했을 때 이제 overpressure peak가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이제 평가를 했는데요. 이 논문의 전반적인 내용은 기반은 이제 실험 기반은 이 실험 데이터를 가지고 와서 FLACS, 그다음에 Fluent, 그다음에 Andi라는 소프트웨어, 그리고 CFX 총 네 가지의 소프트웨어를 사용을 해서 각 네 가지의 소프트웨어를 사용했을 때 폭발의 형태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overpressure하고 flame speed를 비교를 해서 프로그램별로의 그 sensitivity test를 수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제가 FLACS에 관련된 내용을 제가 발췌를 해왔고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다시피 그 grid 사이즈에 따라서 이제 그 overpressure peak가 달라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또 overpressure peak가 언제 나타나는지도 조금씩 달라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이 실험의 결과하고는 FLACS 소프트웨어의 결과가 좀 다 많이 높게 나타나기는 하는데 우선은 여기서도 하려고 했던 게 뭐 FLACS 소프트웨어 좋고 나쁨을 얘기한 게 아니고 이제 어떠한 경향을 좀 확인을 해보고 싶은 어떠한 경향이 나타나는지 확인을 하는 것이 목적이었기 때문에 잘 수행이 된 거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격자 사이즈가 작아감에 따라서 overpressure peak가 이제 수렴하는 형태를 다 보이고 있어서 우선 시스템적으로는 이제 잘 numerical setup이 잘 되어 있다라고 이제 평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그걸 넘어, 근데 다음 장으로 넘어가기 전에 실제로는 이 실험의 결과가 보시면은 지금 여기 회색으로 지금 나타나 있는 이 실선들이 실제로는 이제 폭발의 pressure가 이렇게 fluctuation을 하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원래 뭐 이렇게 깔끔하게 실험의 결과가 이렇게 나오면 좋은데 워낙 짧은 시간 동안에 나타나는, 그리고 또 폭발이라는 게 단시간에 나타나는 것이기 때문에 아무리 샘플링 수가 높더라도 이렇게 당연히 이렇게 크게 변동이 나타나는 범위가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뭐 기계적인 문제일 수도 있고 기계의 한계일 수도 있기도 한데, 그래서 보통 저희가 이제 이런 실험을 하게 되면은 이제 이거를 필터를 하는 과정을 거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필터를 된 결과값을 이제 저희 실험 결과의 대표값으로 저희가 선정을 하고, 그리고 그 실험의 결과값을 실험하고 비교하는 형식으로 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저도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결과 부분인데 오늘은 저는 <clears throat> 결과 부분을 보여드리기 전에 <clears throat> 제가 어떻게 수행을 했는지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우선은 소프트웨어 처음에 제가 처음에 이제 setup을 했던 내용이고요. 이게 보시면은 이제 제가 이제 explosion을 시뮬레이션 할 거기 때문에 이제 시뮬레이션 타입은 이제 여러 가지 타입 중에서 가스 explosion을 사용을 하였고요. 그다음에 모니터링 포인트는 이제 이 아까 보여드렸던 실험의 내용하고 비슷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 보시면은 모니터링 포인트가 지금 여러 개가 있는데 보통 지금 저희가 타겟으로 하고 있는 거는 그 센터, 그 inside에 있는 센터하고 그다음에 여기 바깥쪽에 있는 거 두 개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그 그림을 보시면은 여기 이쪽에 inside 쪽에 하나 있고 바깥쪽에 두 개 이렇게 설치를 해서 각각 압력이랑 온도를 계측을 하였고요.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기 적혀 있는 내용들을 저는 이제 이거를 좀 다른 프로그램들마다 또 하는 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다 이렇게 적어놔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타입을 explosion으로 해놓고 모드는 transient 모드로 설정을 해놓고 시간은 1초로 설정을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CVLC하고 CFLC하고 CFV, CFLC는 저기 sound speed 관련된 CFL 넘버고 볼륨은 grid size 관련된 넘버인데 이거는 5하고 0.5를 설정을 하였습니다. 이 값은 reference를 참고를 하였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크게 볼 거는 이 부분이 하나 있었는데요. 우선 initial condition으로 저희 이제 FLACS 소프트웨어에서는 characteristic velocity하고 relative turbulence intensity를 그리고 turbulence length scale 이 세 가지를 집어넣어 줘야 됩니다. 이 세 가지를 넣을 때 이 결과에 이 값에 따라서 해석의 결과가 많이 차이가 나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우선은 여기 보시면 이거는 제가 논문에서 발췌한 내용인데요. Initial turbulent fluctuation velocity가 우선 0.1m per sec로 계측이 되었다라고 이제 명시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험에서 0.1m per sec로 이제 계측이 되었다라고 이 내용이 나와 있어서 그래서 FLACS 소프트웨어 매뉴얼에 들어가 보니 characteristic velocity하고 relative turbulence intensity는 이 U prime하고 U prime의 관계가 이렇게 다음과 같이 된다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저희가 원하는 것은 저희가 기입을 FLACS에 기입할 수 있는 거는 이 turbulence intensity이기 때문에 저희가 알고 있는 거는 이 U prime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수행하기 전에 이 intensity하고 이거의 비율을 얼마를 가지고 가야 제가 이제 시뮬레이션 결과가 잘 나오는지를 sensitivity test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세 가지를 해봤는데 characteristic velocity를 200m per sec로 해보고 intensity는 10의 마이너스 4승에 아 0.5에 10의 마이너스 4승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formula에 집어넣으면은 0.1이 딱 만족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비율을 바꿔가면서 100m에다가 100m per sec에다가 0.001, 1m per sec에다 0.1 이 세 가지를 수행을 해봤는데 이 비율만 동일하게 계속 가지고 가면은 제가 어떠한 characteristic을 velocity를 집어넣든 어떠한 값을 집어넣든 간에 결과는 똑같이 나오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제가 좀 더 공부를 해봐야 되는 부분이지 않을까 싶긴 한데 우선 결과는 그렇게 나왔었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1m per sec에다가 0.1 intensity를 집어넣었고요. 그 다음에 turbulence length scale은 우선 아마 제가 reference를 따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10% of the minimum grid size minimum grid cell size를 집어넣었고 그래서 이제 현재 지금 이걸 보여드리고 있는 건 0.
0.05m, 5cm grid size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0.005m의 length scale을 가져 넣었습니다. 그래서 grid test를 했을 때는 만약에 20cm짜리 grid size를 했을 때는 또 10%, 20cm에 10%에 해당되는 값을 집어넣었고 10cm인 경우에는 또 10cm에 10%에 해당되는 값을 집어넣어서 length scale의 비율이 동일하게 유지되도록 하였습니다. 그다음에 temperature는 다음과 같고 나머지 부분들은 이제 다 이제 실험과 거의 완전히 동일한 내용들이고요. 그다음에 fuel region의 크기는 이제 그 chamber 사이즈를 집어넣었습니다. 그래서 다음으로는 저도 이 부분이 많이 헷갈렸던 부분인데 equivalence ratio를 이제 집어넣어야 되는데요. 우선 실험의 상태는 18%의 Volume fraction을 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18%에 맞는 equivalent ratio를 집어넣어 줘야 됩니다. Equivalent ratio는 뭐냐 보면 여기 그림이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좀 확대해 드리겠습니다. Equivalent ratio의 식은 이렇게 다음과 같습니다. 이제 fuel의 볼륨량이 있고 여기서 말하는 fuel은 hydrogen이 되겠죠. Hydrogen 양이 있고 옥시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면 actual이라는 게 있고 이 화학량론 정량인가? 라고 한국말로 지금 <laughs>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예전에 뭐 화학 2를 배우신 분은 저희 그 완전한 뭐라고 하죠? 가역 반응이라고 했나? 그걸 해가지고 몰수를 맞춰가지고 쓰는 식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완전하게 이제 그 화학식이 성립한다라는 내용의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됐을 때의 볼륨의 양, 몰수의 양이랑 그다음에 이건 실제로는 actual이니까 여기가 이제 18%에 해당되는 값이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맞췄을 때 equivalence ratio가 이제 0.524가 되는 것을 이렇게 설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18%를 이제 이 equivalence ratio를 맞춰서 설정을 하였고요. 그다음에 ignition은 저는 이제 포인트로 했습니다. 이제 포인트라 하면은 여기 dimension이 없으면 이제 포인트로 이제 소스가 결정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포지션은 그 chamber의 센터 정중앙에다가 위치하게 해서 ignition이 일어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ignition 시작은 시뮬레이션 시작하자마자 0초 했고 duration 이거는 ignition source를 얼마나 지속할 건지를 얘기하는 건데 저는 스파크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ignition은 진짜 짧은 순간에 잠깐 딱 하고 없어지는 걸로 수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했고, 그래서 뭐 개략적인 grid domain은 이렇게 다인 것 같고요. 다 이제 여기 이 chamber 안이랑 그리고 chamber에서 아마 이제 여기 이렇게 폭발이 이렇게 진행을 할 건데 이 chamber 사이즈의 두 배만큼은 동일한 grid 사이즈를 집어넣었고 폭도 동일하게 집어넣었습니다. 그리고 높이 방향으로도 동일하게 집어넣고 대신에 이제 chamber 윗부분은 좀 이제 stretching factor를 집어넣어서 점진적으로 증가하도록 해서 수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보여드릴 거는 다 보여드린 것 같고 그 결과 부분을 보여드리면, 그래서 이제 그 여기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된 이 지점에서 제가 pressure를 계측을 했는데요. 우선은 왼쪽에 있는 거는 그 토리아스의 연구진에서 발표했던 FLACS 소프트웨어를 사용했을 때 grid 사이즈에 따른 overpressure의 시간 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5cm인 거, 그다음에 10cm인 거, 그다음에 20cm인 거 이렇게 보시면은 한 13에서 12 정도를 보이고 있고 20cm일 때는 20을 좀 넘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 시뮬레이션으로 돌아오면은 이제 똑같이 이제 5cm인 거, 10cm인 거, 20cm인 거 했을 때 거의 이제 한 14 정도 나타나고 있고 20cm일 때는 한 20 언저리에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차이가 조금 나긴 하는데 뭐 제가 정확한 데이터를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아마 grid 사이즈나 아니면은 작은 파라미터 값들이 조금 차이가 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전반적으로는 비슷해서 저는 이걸 기반으로 해서 이제 타 기관하고 이제 수치 비교를 했다고 수행을 했고, 이걸 이제 scale up을 해서 제가 원래 연구하고 싶었던 내용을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으로는 이제 폭발이 일어났을 때 어떠한 순서로 일어나고 또 그 temperature는 어떻게 전파가 되고 또 mole fraction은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제가 지금 이게 시간에 따라서 가지고 왔는데요. 제일 첫 번째 column에 있는 게 0.1초, ignition이 일어나고 0.1초일 때이고, 두 번째 column이 0.2초, 그 다음에 0.25초.
0.1초일 때 보시면 여기 밖에서는 지금 3D로는 확인이 안 되는데 2D에서 이 온도를 확인해서 보시면은 이 온도가 지금 1700도이거든요. 그래서 정중앙에서 지금 제가 스파크를 주었기 때문에 정중앙에서부터 약간 이제 타원의 형태로 oval의 형태로 이렇게 온도가 전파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맨 밑에 있는 거는 mole fraction인데 지금 이 가운데 파란색 있는 게 hydrogen이 없는 경우, 그 다음에 빨간색인 경우가 LFL이 100%, 그러니까 이제 0.04, 0.04 정도, mole fraction이 0.04 정도의 수소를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 가운데 있는 부분이 이미 연소가 돼버려서 수소가 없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고 그 없어진 것만큼 온도가 지금 여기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시간 타입인 0.2초에 보시면은 이 연소된 것들이 점점 점점 밖으로 밀려나면서 아마 여기 지금 연소되지 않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연소되지 않는 수소들이 있는데 이게 밖으로 뿜어져 나갈 거거든요. 이 압력이랑 이 폭발 때문에 이게 앞으로 이렇게 나갈 텐데 그런 것처럼 실제로 보시면은 이제 이 앞쪽으로 이렇게 퍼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수소가 퍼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그 퍼지는 것하고 동시에 연소 폭발 반응이 계속 일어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앞으로 가면은 더 이제 앞으로 더 이제 폭발이 더 앞으로 진행되는 것을 그 다음 시간에 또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거는 여기까지고요. 그래서 또 예, 감사합니다.